존경하는 삼백만 도민 여러분, 희망찬 이천이십 년 경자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밝아오는 새해에는 도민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고 뜻하시는 모든 일들 이루는 복된 한 해 되시길 희망합니다. 우리 경상북도 의회에서는 소통과 참여, 화합과 배려 속에 삼백만 도민이 행복한 경상북도를 만들기 위해 도민 여러분들과 함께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올 한 해도 변함없는 애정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도민 여러분의 가정과 직장에 기쁨과 행복이 늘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